여러분 안녕하세요. 주홍입니다. 반갑습니다. 주말들은 즐겁게 잘 보내셨나요? 오늘 월요일인데요. 또 하늘이 구름 한 점 없이 맑은 날씨예요. 햇볕은 뜨겁지만 그래도 꾸리꾸리하니 흐린 것보다는 좋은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오월의 마지막 주인데요. 또 남은 한 주 잘 보내시고 또 항상 행복하시고 즐겁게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아무튼 건강이 최고입니다. 그쵸? 아유, 오늘은 또 동네가요. 군부대가 또 군비행기가 엄청나네요. 음, 저는 밖에서 대기 중입니다. 그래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휴식을 하고 있어요. 또 그늘에 앉아 있으니까요. 바람은 불어가지고 시원합니다. 그쵸? 아유, 이번 감기가요, 너무 오래 가가지고 한 삼 일은 콧물이 줄줄 나오고 이제 또 콧물이 좋아지니까 이제 또 기침이 심해가지고요. 또한 삼 일 지나야 완전히 감기가 나을 것 같습니다. 낮에는 무슨 차들도 이렇게 많이 다니는지. 어, 라방도 지금 한 번쯤 해야 되는데 아침에 눈 뜨면 집안일에 또 점심 먹고 나오느라고 바쁘고 시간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사랑한답니다. <laughs> 언제 시간을 좀 내가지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음악 들으면서 룰루랄라 즐겁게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오후 시간도 즐겁게 잘 보내시고요.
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막 그 남자.